오늘 뵙는 분은 진짜로 또 희로애락을 나눈 그런 어, 어떤 찐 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 기대가 되고 반가운 손님입니다. 공연 예술 전문지 객석 기자님이시기도 했고 아무튼 클래식 보셔 아세요? 네, 아무튼 클래식 재미있게 저도 봤는데, 그리고 플레이리스트 음악 듣는 몸, 또 이번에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땡땡땡 음악가 되기 신작을 내신 김호경 작가님을 오늘 초대해 보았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신간 땡땡땡 음악가 되기 했는데 맞아요? 땡땡땡?
네, 뭐 어떻게 책 제목을 읽으면 좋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땡땡땡 음악가 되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뭐뭐 음악가 되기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음악가 되기 앞에 어떤 수식어를 넣어도 그러니까 본인이 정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떤 음악가가 되고 싶은지 혹은 어떤 음악가의 마음으로 살고 싶은지 본인이 정해서 넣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지은 제목입니다.
네. 음. 어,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 그냥 국지연 음악가 되기 이렇게 해도 되고.
오, 그쵸.
네, 어, 그럼 마음대로. 책이 이렇게 나왔으면 어때요? 좀 홀가분하기도 하시고 반응도 궁금하시기도 할 텐데 어떠셨어요?
네. 세 번째 책인데요.
네, 네.
키보드로 낳은 자식이라고 제가 그래요.
어, 아이를 몇 명이나 낳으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지만 너무 뿌듯하고 좋고 그래도 제가 막 이름이 알려진 유명한 작가가 아닌데도 첫 번째 책이랑 두 번째 책에 대한 관심도가 그래도 꽤 높았었어요.
네. 어, 그렇군요. 어, 네.
근데 세 번째 책은 어, 어떨까 걱정도 많이 되지만 어쨌든 기대도 되고 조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널리 읽, 읽혔으면 좋겠다.
음, 네. 어.
필요한 사람들한테 어, 오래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 닿을 수 있는 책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책 이야기를 좀 해본다면, 어, 처음에 어떻게 기획이 된 건가요?
코난북스 그 편집 담당하시는 분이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아무튼 클래식을 같이 만들면서 그분은 이제 음악에 대한 어떤 관심도 전혀 없이 이제 평생을 사셨던 분이었는데 아무튼 클래식이라는 책을 만들면서 클래식에 입문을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오, 네. 어, 클래식 전도하셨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클래식 얘기도 저랑 같이 많이 하고 이렇게 좀 책 낸 이후에도 교류를 많이 하다가 음악을 들으면 들을수록 이 오래된 음악을 직업으로 삼아서 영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이해가 안 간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어떤 마음으로 이 클래식이라는 어렵고 끝이 없는 고차원적인 이 세계를 직업으로 삼아서 어느 정도의 어떤 궁극의 지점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지 그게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
토익 시험처럼 막 몇백 점 맞으면 끝 이런 것도 없는데 매일매일 그 연습실로 들어가는 그 마음이 도대체 본인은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셔서 그 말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어, 그러고 보니 나 또한 그게 좀 궁금해지고 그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러면 인터뷰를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인터뷰집을 만들게 됐어요.
그렇군요. 인터뷰집 하면은 뭐 임윤찬 이런 뭐 조성진 나와야지 볼 것 같은데 그 인터뷰들은 어떻게 이제 선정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저는 고유의 언어를 좀 가지고 고유의 방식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찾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말이 좀 사실은 어려운데 말씀하신 것처럼 클래식 하면 정말 극소수의 인원들의 말들만 사람들한테 좀 가닿는 것 같아서 정말 생활을 꾸리고 어떤 실생활을 어떤 안에서 그런 직업으로서 음악을 삼으면서도 음악가의 태도와 예술가의 마음으로 이렇게 어, 삶을 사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그런 이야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담게 됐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제가 좀 질문할 것들이 마음에, 제 마음에 쌓이는 분들한테 연락을 취해서요.
어. 연, 연락 어떻게 취하셨어요?
근데 카톡으로도 하고 에스엔에스로도 하고 메일도 보내고 막 그랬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초반으로 나이는 좀 한정을 해두었고요.
어. 젊은 분들로? 네.
네, 그러니까 다음에 어떤 한참 일을 열심히 왕성하게 하면서 다음에 어떤 미래도 꿈꾸는 분들의 이야기를 좀 담아봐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네, 인터뷰를 제 마음대로 네, 막 찾아가기도 하고 막 그랬죠.
어, 네. 그러니까 친한 사람이 아니라 원래부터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
전혀 아니었어요. 네. 뭐 어디 조선일보 누굽니다. 저랑 인터뷰하시죠. 이렇게 해도 해야지 맞는 건데 저는 그냥 개인인데 책 낼 건데요.
맞아요. 어. <laughs>
만나실래요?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이상한 수상적인 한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파란돌이라는 단편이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그게 자전적인 한강 작가님의 자전적인 소설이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미술 잡지사에서 근무했을 때 급하게 글을 청탁할 필자를 찾을 때에 기민함과 은은한 광기로 나는 누군가에게 연락을 했다.
음. 음.
막 이런 문장이 있는데 그게 너무 와닿으면서도 되게 아름다운 문장인 거예요. 그래서 저도 되게 기민함과 은은한 광기로 네, 진짜 제가 또 어떤 분을 만나고자 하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 제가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은은한 광기. 네. 음.
뭐 내가 누구냐고 하면 어떡해? 그런 좀 걱정이 없이 그냥 얘기를 들려달라고 하는 제 안에 은은한 광기가 있다는 걸 제가 이번에 깨달았.
아, 그럼요. 네.
되게 좀 무례할 수도 있는데 좀 그런 내밀한 공간으로 제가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막 초면에 집에 가서 안녕하세요를 집에 가서 하기도 하고 작업실도 가고 했는데 그냥 제 안에 어떤 질문이 명확했기 때문에 네, 그분들이 그걸 좀 문을 열어주시고 그 질문들에 좀 공감을 해주시고 답을 나름대로 내려주셔서 음.
어. 네. 음, 네. 음. 어. 사실 소속이 없는데 하는 건 쉽지 않은데.
네네. 얘기를 들려달라고 하면 좀 괜찮아요.
네.
하-, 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하면 광고거나 사기꾼이잖아요.
그렇지. 네.
근데 얘기 좀 저 들려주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 거절을 한 번도 안 당했어요. 그래서.
이야.
네.
인터뷰하면서 어떤 내용을 좀 담고 싶으셨어요?
제가 황선우 작가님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클래식이라는 오래된 세계에서 일하는, 속해 있는 새로운 사람들의 새로운 마음들이 이 책에 가득하다 이렇게 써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그 정말 말씀하신 대로 그 오래된 세계를 영위하고 계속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사람들의 새로운 마음을 어느 시점에는 어느 방식으로 좀 담아야 한다고 필요성을 제가 느낀 것 같아요.
인터뷰를 할 때요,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어떤 걸 중요시 여기세요?
그래서 저의 어떤 여러 가지 기술과 존경하는 마음과 잔재주와 오만 가지 막 에너지와 동력을 다 끌어다가 이 사람이라는 인터뷰이라는 사람의 어떤 집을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이 사람이라는 집을 잘 만들고 결국에는 원고를 이 사람한테 돌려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많은 것을 끌어내고 좀 이야기를 들으려는 질문들은 제 안에 있지만 결국에는 이 사람의 어떤 것들을 제가 넘지는 않으려고 좀 노력하는 인터뷰 네, 하면서 많이 배웠기도 하고 배워가는 중이기도 하고요.
책을 내고 하면서 어떤 걸 느끼셨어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성취의 기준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안에서 본인이 옳다고 믿는 것을 좀 지켜가는 그런 방식, 삶의 태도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배웠고.
자기 철학을 지켜나가는 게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분들이 또 젊은 분들이라서 더 주위에서 너 뭐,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런 많이 들으셨.
그쵸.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어떤 의심도 사실은 그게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의심스러운 부분까지 끌어안고 어쨌든 멈추지 않고 계속 추구하면서 나아가는 어떤 그런 태도 같은 것들이 가장 중요하게 와닿았던 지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게 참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김호경 작가님의 음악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작가님도 음악 전공하셨잖아요. 그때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네. 아, 학부 때 작곡 전공했는데요.
네, 네.
좋아해서 학교를 갔는데 되게 못하는 거예요, 제가.
어, 갔는데.
그러니까 너무 실력자들이 많고 잘하는 사람들이 많고 잘하는데 못함 속에서 굉장히 괴로워했던 게 제 이십 대의 어느 일부는 그랬었고요. 어, 그러면서도 조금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 나가면서는 못하는데 좋아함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네, 못하는데 좋아하는 이유를 좀 찾고 못하지만 좋아하니까 할 수 있는 일을 좀 찾고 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삼십 대를 맞이했던 것 같고 네, 객석이라는 매체를 만나서 기자로서 이제 글 쓰는 훈련을 좀 받으면서 내가 이렇게 마음속으로 좀 삼고 계속 할 수 있는 것들을 개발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은 네, 그런 여정을 좀 거쳤습니다.
못하는데 좋아함. 어, 어, 네. 네. 음.
어쨌든 저는 기자도 못 쓰고 소설가도 못 쓰는 글을 쓰고 싶었어요, 예전부터. 근데 그게 뭔지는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내가 뭘 추구하는지도 좀 몰랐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어. 네. 네.
그래서 되게 희한한 도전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시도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음악이라는 것을 소재로 뭔가 그 바깥에서 뭔가 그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언어를 좀 가지고 싶다? 그런 또 막연한 생각으로 음대가 아닌 곳으로 가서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커뮤니케이션 대학원이라는 곳에 가서 미디어 문화라는 거를 좀 연구하면서 연구 주제를 찾을 수 있었던 것이 제 인생에서 진짜 몇 안 되는 정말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소설가도 못 쓰고 기자도 못 쓰는 글을 써라 했을 때 그게 뭔지 지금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제가 예전에 꿨던 꿈에 좀 다가가는 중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음.
그거를 대학원에서 많이 실행을 할 수 있었기도 했고요.
작가님은 이제 글 쓰시는 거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글을 쓰세요? 제일 처음에 인터뷰를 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어떻게 하세요?
집에 가는 길에 일단 그냥 가고요.
다시 한번. 어, 이따 가야 돼요.
<laughs> 그리고 녹취 푸는 일이 엄청난 일이었는데 그거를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컴퓨터가 해줘요, 이제.
아, 그렇죠. 착 하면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이버 클로바로 녹취 파일을 받아보거든요.
어.
그러면은 제가 거기에 푹 빠져서 했던 대화를 그냥 종이 문서로 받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안에서 듣는 사람에게 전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좀 키워드를 꼽아서 정리를 하고 네, 고치지 않기 위한 최선을 다하는 글을 시간을 들여서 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초고를 그렇게 열심히 씁니다.
그러니까 아, 초고를 먼저 처음 할 때부터.
네, 네.
어, 근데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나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이런 뜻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아, 그렇죠.
엄청 대부분이시고요.
네. 어,
근데 그것도 수용하고요.
네.
받아들이고. 한 분은 다 책 이제 찍어야 인쇄소 보내야 되는데 자기 빼달라고 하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음. 아,
그때 제가 진짜 너무 <gasps> 너무 우울했었는데, 그러니까 다른 이유는 아니고 조금 너무 자기의 모든 게 드러나는 것에 대한 걱정이 갑자기 어느 날 팍 오셨나 봐요.
어, 그러게요. 네. 어, 어, 그, 그렇죠. 뭐하러 얘기하셨어, 그러면.
그래서
<laughs> 나한테.
이러면서 너무 본인이 어떤 면에서 좀 불쌍해도 보인다고 막 하셔가지고 제가 잘 설득해서 지금은 너무 좋아하시고 네, 막 계속 연락하시고 하시는데 본인의 이야기를 남의 입으로 듣는 게 사실은 일반 사람들에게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쉽지 않은 일이고 네, 다른 또 맥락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서 네, 인터뷰가 어로서 나설 때는 너무 제 글, 막 저의 어떤 표현, 저의 어떤 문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또한 책을 통해서 배웠는 지점입니다.
아, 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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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우리가 이렇게 음악을 듣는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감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개인적인 어떤 특수한 하나하나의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네.
근데 보통은 음악을 듣고 있는 그 음악 작품 자체에 대한 어떤 미학적인 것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하나하나의 그 음악 감상이 이루어지는 사건을 좀 다각도로 보고 싶었던 것이 제 욕심이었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각자 음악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들이잖아요.
그쵸, 그쵸.
작가님은 어떤 방식으로 어떤 답을 얻었는지 지금까지는 음악 안에서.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아하는데 못함에서 벗어난 것이 저의 큰 성취이고요. 어, 못하지만 좋아함으로 넘어간 것이 저의 젊은 저의 어떤 큰 성취이고요. 어떤 격동의 시기를 나름대로 제 혼자 겪고 어, 지금 어쨌든 글쓰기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안에서 사실은 음악은 수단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음악은 저한테 진짜 중요한 소재, 가치 있는 어떤 것일 것 같다는 답을 얻었고 글쓰기를 열심히 하고 싶다는 또 마음도 얻었고요.
결국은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인데 그 안에서 나는 글을 쓰는 걸 좋아해 하는 걸 알게 되셨군요.
네네. 맞아요.
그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러셨는데 어, 아우, 그, 부럽습니다.
<laughs> 네네.
힘듦 속에서 가장 소중한 거를 발견하신 거니까 너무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싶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글쓰기가 너무 좋고요, 저는. 그 계속 책 만들고 싶고, 이야기 만들고 싶고, 어, 계속 독자분들 만나고 싶고요.
음. 네. 네.
저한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좋겠고, 아, 음악 들으시면서 행복한 순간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러게요. 음악 들으면서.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들도 각자의 다른 음악 안에서 계시던 우리도 음악 다 속에 있으니까 그 안에서 자신을 찾아가려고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